최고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인사 한번 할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기쁜 성탄입니다. 어, 우리 함께 읽은 본문이 예수님 태어나시는 배경입니다. 어, 가이사 아구스도가 명령을 내려요. 인구조사 명령입니다. 로마는 잘 다스렸어요. 그래서 징집을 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종종 했습니다. 또 세금도 걷어야 되니까 인구조사를 했죠. 근데 그때의 배경에 예수님이 탄생하세요. 어, 아마 황제로서 율리우스 시저 다음에 그 양자죠. 옥타비아누스가 시저의 이름으로 또 황제로서 등극할 때에 뭐 과시욕도 있었겠죠. 내가 다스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나, 내가 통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나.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배경을 누가가 기록하면서 분명한 대조를 보여줍니다. 누가의 의도가 선명해요. 황제가 세상의 왕인 양 행세할 그때 진짜 왕, 진짜 온 세상의 통치자이신 예수님이 나신다. 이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선명하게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인간 왕, 인간 통치자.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진짜 왕 예수 그리스도. 겉모습은요, 뭐 너무 큰 차이입니다. 어, 명령할 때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죠. 호적하러 가, 인구조사에 응해. 어, 당시에는 로마가 나름 이 유대의 자치를 존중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게 되게 중요해요. 땅도 중요하고 본적이 중요합니다. 본적. 그래서 본적을 향해서 간 거예요. 거기 가서 어, 인구조사에 응했습니다. 호적을 하러 간 거죠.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잘 나오죠? 요셉은 다윗의 혈통이라 왕족이죠. 다윗의 혈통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까지 갑니다. 유대인들은 뭐 그런 것들을 좀 잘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곳에서 호적을 한 게 아니라, 인구조사를 한 게 아니라 멀리까지 가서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가요. 베들레헴을 향해서 갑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예수님은 메시아시죠. 히브리어로 메시아, 어, 그리스어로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예언되어 있어요. 메시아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야만 해요. 그 예언을 이루셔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명령을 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이 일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베들레헴에 가서 보니까 머무를 곳이 없었습니다. 숙소가 없었어요. 굉장히 거리가 이 예수님 부모인 마리아와 요셉이 살던 갈릴리 가나 그쪽은 좀 북쪽이고 베들레헴은 예루살렘 근처의 남쪽입니다. 한 열흘길 정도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잉태하고 있는 마리아는 만삭의 몸이죠. 도착을 했는데 머무를 곳이 없었어요. 숙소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관이 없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게스트룸을 의미해요. 게스트룸. 당시에 일 세기에는 환대하는 문화가 굉장히 컸죠. 그래서 집집마다 손님이 머무를 수 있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랑방, 사랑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호적하러 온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사랑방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랑방이 모자랐던 거예요. 그래서 당시의 가옥 구조는 비슷합니다. 어, 집집마다 비슷해요. 사랑방도 있고 뭐 안방도 있고. 그런데 마구간이, 이 외양간이 어, 안방하고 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쪽문 같은 걸로. 저도 이 말씀 보면서 어렸을 때 저희 동네 집 구조가 막 생각나더라고요. 예. 그 전원일기 아시죠, 여러분? 전원일기. 거기 세트장에 보면은 부엌이 있고 안방에 조그만 쪽문이 있어서 예, 거기로 이제 반찬, 또 밥상 막 그런 걸 이제 옮기잖아요. 유대인들의 가옥 구조도 당시에 외양간이 거의 실내에 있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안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그 바깥에 어, 마구간에서, 외양간에서 태어나신 것이죠. 이게 예수님 태어나던 당시의 배경입니다. 황제가 호적하라. 군대 징집을 위해서, 세금 걷는 것을 위해서 인구조사를 시킵니다. 피지배 민족이었던 유다 백성들, 또 요셉과 마리아, 만삭의 몸으로 본적지인 베들레헴을 향해서 가요. 머무를 곳이 없어서 외양간에서 예수님을 낳습니다. 구유의 여물통이죠. 거기에 이제 예수님을 강보에 싸서 뉘어놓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배경이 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어, 때가 참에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때가 참에 예수님이 오셨다. 어, 황제가 왕인 줄 알고 있는 그때, 왕 노릇을 하고 있는 그때 진짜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성탄절에 함께 우리 성도님들이랑 나누기 위해서 준비하는 가운데 이런 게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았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의 이 배경, 일 절에서 칠 절, 어, 팔 절부터 십사 절은 우리 성탄절 발표할 때 나눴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예수님 탄생하신 거 말해주는 그 장면인데, 그것들을 다 포함해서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의 이 스토리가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게 있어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대조가 이루어져요. 대조. 황제의 명령, 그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는 예수님의 가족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그 당시에 보여주시는 모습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인생에 진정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성경책 보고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저는 이 말씀 읽는데 천하로라는 말씀이 이렇게 마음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천하로. 다른 성경에 보면 온 세계입니다. 온 세계. 어, 황제죠. 온 세계에 명령을 내립니다. 다스리는 자들에게. 이 단어, 이 문장, 어, 얼마나 황제가 가지고 있는 힘이 큰가. 가라고 명령하는 인생입니다. 권력이 있죠. 가이우스 옥타비우스, 율리우스 시저의 양아들인데 일대 황제로 불리죠. 어마어마한 통치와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명령하니까 그 명령에 따르는 거죠. 명령하는 사람이 참 화려해 보입니다. 천하, 온 세계를 다스리는 사람. 예, 그 지금도 미국 대통령 한번 만나려고 각 나라마다 막 예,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한 번이라도 만나려고 애쓰잖아요. 거기에 이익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권력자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 겉모습이 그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는 건 아니다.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황제가 명령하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그 역시 한 사람이죠. 한 인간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관심사는 예, 하나님이 세우신 왕 예수님께 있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 뭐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냥 태중에 있을 뿐이에요. 예수님을 잉태하고 있는 마리아도 뭐 아무런 힘이 없죠. 시키는 대로 가야 하고, 오죽했으면 지낼 곳이 없어서 임신한 몸임에도 불구하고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낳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왕이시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보내신 진정한 왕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 태어나신 이 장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우리가 예수님 섬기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을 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황제와 아기 예수님의 대비. 뭐 비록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는 처지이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주님을 모시고 있기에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예수님을 모신 인생이 최종 승리하는 인생이죠. 다윗은 시편 팔십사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고백이 떠올랐습니다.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예. 여러분, 신앙은요, 항상 선택의 연속이에요. 선택을 강요하는 환경과 뭐 내 마음과 감정을 포함해서 또 일 년에 살아가는 가운데 만나는 그런 어려움들을 포함해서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 가까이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 곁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겉모습의 화려함에 현혹되지 않고 힘과 권력에 줄서지 않고 또 내가 원하는 인간적인 욕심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래서 황제와 황제와 말과 대비되는 게 예, 마구간이에요. 외양간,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 악인의 장막보다 성전 문지기가 더 좋다. 어, 예수님을 믿음에 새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 저는 이렇게 성탄절 다가오면서 어, 이렇게 가만히 눈 감고 묵상하다 보면은 예, 감사한 것들이 참 많아요. 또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라 일 년이 끝나가는 그 시점에 있어서 그런 것들을 묵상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 많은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은혜는 날 구원하신 주. 날 구원하신 주. 예, 바깥이 춥잖아요. 얼마나 춥습니까? 집안은 따뜻하고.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영적으로 보면 따뜻한 방 안에 있는 거죠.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가장 감사한 제목이죠. 언제든 하나님 나라에 간다라는 그 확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기 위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새 생명을 얻은 우리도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내 삶에, 믿음과 신앙의 여정에 겉모습이 아니라 예수님 곁에 머무르기를 우리가 늘 선택해야 합니다. 좁은 길이죠. 크고 화려한 길이 있지만 우리가 주님 새 생명을 얻은 자로서 기쁨으로 거해야 할 곳은 예수님 곁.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이미지가 많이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왕궁, 화려한 것. 반면에 마구간, 외양간, 여물터. 여러분, 어디가 좋으십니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믿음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새 생명 얻은 자로서 주님께 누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선물은 선택의 순간에 화려하지 않아도, 별거 없어도, 혹 고난이 있을지라도, 힘들지라도, 염려가 많을지라도 우리는 늘 예수님 곁을 선택해야 돼요. 초라할지라도, 마구간, 외양간. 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두 번째인데요. 예언의 성취예요. 예언의 성취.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우리 성경 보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시작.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수님 태어나시기 한 칠백 년 전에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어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야 해요. 다윗의 자손이어야 합니다. 왕족이어야 해요. 어, 그래야 메시아세요. 예. 제 아내도 전주이시거든요. 예. 그래서 가끔 막 얘기해요. 예. 왕족이다. 뭐 세종대왕 동생 막 내가 잘 모르는 얘기 막 해. 예. 그럼 저도 막 얘기하죠. 명성황후도 있고, 그죠? 예. 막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끼리는 그냥 재밌는 얘기지만 성경적으로 볼 때는요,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다 예언의 성취예요. 예수님이 왜 메시아입니까? 예언됐던 그대로 다 성취하셨기 때문에 메시아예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다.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죠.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예요. 힘들게 만삭의 몸을 이끌고 걸어서 열흘 정도 거리지만 베들레헴에 갑니다. 왜 베들레헴에 가요? 하나님께서 이끄신 거예요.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적용한다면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사람은 하루 앞을 몰라요. 하루 앞을 몰라요. 한치 앞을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죠. 그리고 섭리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어, 그 돌아보면 알 수 있죠. 아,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셨다. 나를 이끄셨다. 그때 합격시켜 주셨다. 혹은 그때 떨어지게 해주셨다. 그때 만나게 해주셨다. 혹은 그때 헤어지게 해주셨다. 지나고 보면 그것이 오늘의 열매의 뿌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세요. 예언되었던 일이고 그 예언을 하나님께서 성취해 주십니다. 전혀 예, 생각지도 못했던 황제의 명령을 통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이 불확실하고 확실한 건 하나는 없지만 딱 하나 확실한 것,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 섭리 가운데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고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저도 이번 주에 어, 이제 새로 가져온 차가 배터리가 문제가 있어서 예, 뭐 시동이 안 걸리고 막 그랬어요. 예. 근데 아, 왜 이 얼마 가져온 지도 얼마 안 된 차에서 그러나, 선택이 있잖아요. 원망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고 막 예, 따지고 들 수도 있고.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음, 멀리 나갔다가 그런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예, 가까운데 지하주차장 그런 데 있으니까 금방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이제 그런 경험을 하면서 뭐 늘 고백하는 거지만 어, 마음의 문제입니다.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마음의 문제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 스토리를 보면서 모든 게 다 하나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때가 참에 예수님 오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섭리 가운데 베들레헴으로 가셔서 어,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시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그래서 신앙은 선택의 연속인데요. 뭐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우리는 항상 하나님 편에 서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삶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미가 선지자가 칠백 년 전에 예언했던 그것을 다 합력해서 하나님이 선으로 이루어 주세요. 그래서 본문에 보면은 뭐 정확하게 내용은 나오지는 않지만 요셉의 선택도 굉장히 귀해요. 마리아가 임신했을 때 혼자 두지 않고 또 혼자 뒀을 때 출산을 하거나 그러면 어려움을 당할 수 있잖아요. 아직 완전히 결혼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마리아를 데리고 십 일 정도의 여정을, 여정을 떠납니다. 이것도 하나님 주권을 믿는 요셉의 귀한 선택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삶, 아기 예수님을 가장 찬양하는 방법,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우리가 드리는 최고의 선물, 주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분을 선택하는 거예요. 세상의 힘보다 또 낮은 곳을 선택하는 것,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사람의 기쁨이 아니라 주님이 진정한 왕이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제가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약하면 하나예요. 주님을 선택하자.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을 선택하자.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축하하는, 찬양하는 성탄절인데요. 다짐까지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결단까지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마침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또 맞이하는 시기에 와 있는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고 다짐해야 될 것들. 외양간이라도 간다. 구유가 있는 낮고 천한 곳이라도 그곳에 예수님이 있다면 나는 간다. 화려하고 겉모습이 출중하고 또 뭔가 보장되고 안정된 곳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이 잘 대비해서 보여주는 것처럼 그것들을 뒤로 하고 일신의 안위를 뒤로 하고 예수님이 가신 그 좁은 길, 거기에 예수님이 있다면 나는 그 길을 선택하고 간다. 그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이고 그 인생을 하나님이 기쁘게 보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신앙생활을 합니다. 믿음 생활을 해요. 늘 도전이 있고 늘 선택이 있고 갈림길이 있습니다. 좋은 것, 세상적 관점에서 화려한 것, 잘 되는 것, 모두가 좋아하는 것, 넓은 것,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도 있지만 좁은 길이고 힘든 길이고 어려운 길이고 초라한 길이고 냄새나는 길이고, 그렇지만 그곳에 주님이 있다면, 그곳에 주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이 이루시기에 하나님의 편에 선택하기를 우리가 늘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의 노력보다도 우리가 애쓰는 것보다도 최종 결정권자이신 그 하나님 편에 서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예수님 탄생할 때 우리에게 주는 귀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고 신앙생활 이천이십사 년도도 해왔고 이천이십오 년도도 해야 할 텐데 마리아와 또 요셉이 보여줬던 것처럼 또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보여줬던 것처럼 예수님이 계신 그곳을 선택하는, 또 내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그분을 선택하는, 믿음을 선택하고 신앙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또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